허리손 할게요. 허리손. 응.
허리선이요?
오케이. 예. 음. 예.
아,
턱 살짝만 들고.
한 명이면
자, 어깨 조금씩만 더 제 쪽으로.
그럼 여섯 명이 드레스를 하나씩 입고
어깨가 조금만 더 돌아왔으면. 예. 오케이.
어머니 머리 한번 이렇게 눈 좀 가리거든요. 됐어요?
좀 허벅지랑
자. 예.
머리 안 넘어져.
오케이. 예, 살짝 웃으시면서. 자, 두 분. 두 분 살짝만, 조금만 떨어질게요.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. 자, 우리 딸 조금만 이쪽으로 가자. 자, 어머니 옆으로 살짝만 붙으시고요. 예, 조금만 더, 조금 더. 오케이. 거기서 아까처럼 포즈. 자, 우리 딸 앞으로 한 발짝만 더 나옵시다. 음. 자, 오케이. 자, 어머니 턱 살짝 드시고 약간 좀 거만하게. 도도한. 네.
또
오케이.
팔도 있어요?
네.
아, 진짜.
예.
주위에
<laughs>